이 표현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 그랜저가 연식 변경 모델로 등장하면서 새롭게 추가된 스페셜 트림 아너스를 보면 이는 단순한 연식 변경을 넘어서는 전략적인 마무리 수순처럼 느껴집니다. 어떤 분들은 육 세대 그랜저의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했던 르블랑 트림을 떠올리실 수도 있을 텐데요. 당시에도 이 구성 실화냐는 말이 나올 정도로 혜자였고 이번 이공이육 그랜저 아너스 역시 그 못지않은 구성입니다. 지금부터 끝물 모델인 그랜저 아너스가 정말 살 가치가 있는지, 그리고 이 타이밍에 이 트림을 선택해야 할 이유에 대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 아너스 트림, 왜 르블랑의 데자뷰가 떠오를까요? 우선 그랜저 아너스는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직전의 마지막 승부수입니다. 과거 아이지, 르블랑 트림이 그러했듯 고객들이 가장 많이 선택했던 옵션을 기본으로 탑재한 구성입니다. 자동차를 여러 대 타보신 분일수록 이런 옵션 패키지 구성의 가치를 누구보다 잘 아실 겁니다. 이공이육 그랜저 아너스 트림에는 아래와 같은 사양이 기본으로 탑재됩니다. 현대 스마트 센스 투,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빌트인캠 투, 십구 인치 캘리그래피 전용 알로이 휠, 블랙 잉크 외관 디자인, dynamic welcome light 및 순차점등 방향 지시등. 요약하자면 캘리그래피 트림에서만 누릴 수 있었던 고급 사양들이 아너스 트림에서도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가격은 더 저렴한데 옵션은 상위 트림급으로 구성되어 있죠. 결국 이건 아이지 르블랑 트림의 전략을 그대로 계승한 것입니다. 고객이 무엇을 원하는지 정확히 파악하고 지시하는 현대차의 계산된 움직임이 느껴진다고 볼 수 있죠. 많은 분들이 고민하실 겁니다. 지금 이 끝물 모델을 구매해도 괜찮을까? 라는 질문 말이죠. 저의 결론은 명확합니다. 목돈을 아끼면서도 고급차를 타고 싶으시다면 지금이 적기입니다. 이공이육 그랜저 아너스 트림은 사실상 페이스리프트 직전 가장 완성도 높은 버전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물론 신형 플랫폼이나 혁신적인 변화는 없겠지만 편의 사양과 디자인 구성 측면에서는 오히려 지금이 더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더불어 현대차는 아너스 트림 구매 고객에게 스마트 카드 키 무상 제공, 신규 고객에게는 body care 프로그램 무료 가입 혜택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마케팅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 사용자 입장에서는 외장 수리 비용을 생각할 때 굉장히 실속 있는 구성입니다. 하지만 그랜저 지엔세븐 페이스리프트에 대한 루머도 현대자동차 최초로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플레오스 커넥트가 탑재된다는 소식이 있어 조금 더 기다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가장 판매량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가솔린 이 점 오 아너스 트림의 가격은 사천오백십삼만 원입니다. 캘리그래피 트림보다 약 이백만 원 정도 저렴하면서도 고급 사양을 대부분 누릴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공이육 그랜저 하이브리드 아너스 트림은 오천육십구만 원입니다. 연비와 정숙성을 동시에 고려하시는 분들께는 하이브리드가 더 나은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이공이육 그랜저는 현재 칠 세대의 끝자락에 위치한 모델입니다. 그리고 내년이면 그랜저는 사십 주년을 맞이합니다. 현대차가 이 상징적인 시점을 아무 의미 없이 넘기지는 않을 겁니다. 이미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루머, 전동화 powertrain 확대, 플레오스 커넥터 등 다양한 이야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변화가 나타나기 전까지 지금의 아너스 트림은 마지막 진화 버전이자 소비자 만족도를 높이기 위한 최종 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대차 입장에서도 단순한 차량 판매뿐만 아니라 브랜드 가치와 소비자 신뢰를 유지하고 향후 사십 주년 모델에 대한 기대감을 고조시키기 위한 전략적인 브릿지 역할로 이 아너스 트림을 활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동차 구매는 결국 내가 지금 탈 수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과거에 제가 아이지 르블랑 트림을 지인에게 추천했던 이유도 이와 비슷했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가장 완성도 높은 구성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차였기 때문입니다. 이공이육 그랜저 아너스 역시 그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향후 페이스리프트가 아주 혁신적으로 변하지 않는 이상 지금의 그랜저 아너스 트림은 실속 있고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